아, 안녕하세요. 오늘 십 년 만에 놀이터 애들 만나러 갑니다. 이렇게 한 자리에 모이는 건 거의 처음이고요. 일단은 애들 만나러 갑시다. 여러분, 일단은 제부도 도착했습니다. 오줌 터질 것 같아가지고 슈발 휴게소 들렸어요. 이제 마저 가보겠습니다. 아마 제가 일 등일 것 같네요. 로복은 테슬라인데 충전을 이 새끼가 미리 안 해놨어. 이 진짜. 아무튼 어, 잘 쌌다. 해피마트 잘 싸나갑니다. 어.
아니, 세컨드래.
내 건 차?
아니 뭐
이거 비닐 뜯어도 돼요?
씨발 진짜 그러면 부셔버릴 거야 진짜.
너 뭐, 뭐, 니 차 부신다고?
어.
<laughs>
그럴 거야.
아, 미니로 없는 거는 차가 아니다.
어.
그냥
비닐 없는 차 탈
아, 비닐.
부시겠다.
바에 부수겠다.
아, 비닐 뜯으면 이 차 부순다고?
어, 존나 멋있어.
어.
세차하는 거야, 세차.
역시. 어.
와. 여기도 마트 큰 거 있네?
이게 아마 수산물일 거야.
아.
그래서 우리 내일은 해산물로 먹자.
수산물 맛.
여기 사시는 분이에요? <laughs> 되게 잘하세요.
여기 청년회 회장 이런 거 아니죠?
몇, 몇 번, 대부도 그 홍보대사 이런 거야?
고기 사고, 과자 사고.
그래서 뭐 사줄 거야? 뭐더가?
아니, 씨발, 이거, 씨. 야, 아니, 그,
신, 신구비로 얼마 쓰는 거야?
내가 얼, 내가 오자마자 십이만 원 긁었어. 갑자기 바나나랑, 바나나 보더니 진수야 십이만 원 지금 내야 된대 하면서.
<laughs> 아니, 그 정도는 미리 긁어놓고,
아, 진짜 어이가 없다니까?
아니. <laughs>
분명히 카톡으로 우리 넷이서 내자며.
그니까. 근데 진짜 픽 보자마자 진수야.
아니, 저장해놔. 다 준다니까, 우리가?
모두가 십이만. 씨. 어이가 없네, 진짜.
아니.
로복님, 족같나요?
예? 아니, 아니, <laughs> 웃겨서.
예.
야, 우리 회사 사장님이야.
아니, 주차, 주차를.
족같나요, 로복님?
어, 아주 디테일하게 주차하는 편이구나.
예, 저는 세심하게.
어.
황성아 대가리 치워봐.
아니, 왜?
<laughs> 어, 됐어.
왜? 자, 인사해, 연자.
누구한테 인사해?
진수한테 인사해.
아, 기사님 오늘 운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 두 신혼부부한테, 신혼부부.
와, 진짜 너무 잘 어울려요.
네.
어머!
아.
어떡해요.
어! 달달해, 달달해.
달달해, 알콩달콩하다.
자, 그럼 맛있는 거 먹어볼까요?
<laughs> 병력 일섬, 이런.
나와, 이씨.
와, 달달해.
얘 뭐 카메라맨이야?
다들 타. <laughs> 다들 알죠? 오만 사천 원.
진석이 머리 해줘야 되지, 안 부딪히게. <laughs>
알았어, 알았어, 타라고. 먼저 타. 너 내려. 어, 안 돼. 너 내려. 아쌍.
어, 저 꼭지 만졌어.
아, 슈프림 말고 올리고당 먹으면 맛있어.
그냥 일반 양념 먹어야지.
어.
그게 진리야.
올리고당 양념 맛있어, 올리고당.
광성아, 대가리 치우라고.
아니, 아니, 한 차선인데 왜?
<laughs> 아니, 나는 봐야 돼. 안전거리 다 확보를 해야 돼.
야, 뒤에서 하는 거지, 그건 너.
안전거리 이거 뒤가.
넌 앞 차량만 하면 돼.
어, 하나만 해야지.
<laughs> 너 뒤에가 붙으면 존나 밟아서 앞까지 가게?
어.
도망가는 거야?
이 점 오 킬로미터 앞이에요.
우와, 우와, 우와. 오, 기뻐, 기뻐, 기뻐.
이거 자꾸 이거 해, 이거.
어, 진짜네. 삼십 도, 사십 도까지 올리는 수 있어. 여기만 답이야. 안 돼. 바로 보이잖아.
아, 그다음 너 골짜기 왔어.
아니, 여기는 물을 어떻게 채우는 거지?
고기 구워. 고기 구워.
고기 먹어.
네, 고기 좀 구워야겠는데?
아, 고기 우리가 구했잖아.
우리 다 찍고 있어.
가위바위보.
아니.
고기 구워. 고기 맛있게 구워. 또 거동이 들어올래?
어.
발만 넣을래?
우리 충분히 가위바위보로 어.
끈다?
우리 정당해. 고기는 우리가 굽기로 한 거지. 우리 중에 누군가 구우면 되잖아.
네. 아, 어차피 봐봐, 역할 나눠지잖아.
그죠?
우리는 놀게, 광성아.
맞아.
너는 구워.
굽는 사람?
핸드폰, 핸드폰 빠뜨린다.
내 거 아닌데.
이, 삼 일 그래. 먹어.
깜짝이야.
어! 핸드폰 이상해져.
미친놈인가 봐!
아니야, 광성아.
이거, 어, 한 입 먹을래?
아, 아니야, 이따가.
<laughs> 왜, 왜?
광성아, 피피피, 피피인 것 같은데?
먹어. 아니, 한 입 먹어.
야.
한 입 먹어.
<laughs> 아니야.
아니, 잘 익었어, 잘 익었어.
아, 안 익었어.
아니, 레어, 레어로 돼.
야. 야.
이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치즈, 치즈 먹을래?
나, 나 웰던, 나 웰던.
치즈 먹을래?
<laughs> 나 웰던.
어.
야, 근데 뭐, 야.
아, 근데 불이 너무 세, 여기.
야. 야.
야, 광성이 뒷모습이 아버지 모습이 보이는데? 야, 진짜 맛있겠다. 와, 야.
아, 목살이 진짜 바베큐 진짜.
그니까. 아, 냄새 너무 좋아.
삼겹살 기름이 너무 많아서. 나, 내가 한번 먹어볼게.
여기서 먹는 거지?
여기서 먹는 거야? 아니면? 나 지금 먹는다.
예. 어. 어떠세요?
음.
이야.
개맛있는데?
이야. 어, 어.
개맛있어.
와.
좀 쫀득하지?
우와. 진짜 맛있다. 이야. 우리 귀여운 삼이 모습. 이 믿음직한 뒷모습. 아씨, 보세요. 이 가정적인 모습. 정말 일등 신부감입니다.
빨리 보냈대.
좀 빨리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빨리 좀 씻어주세요. 저희 굶고 있거든요. 빨리 좀 해주세요. <laughs> 정말 일 등 최고감이다. <laughs> 무서워. 와, 여러분들 이거 실화입니다. 아니, 이게 펜션 들어갈 때 바나나가 화장실에서 발을 찧었거든요. 근데 지금 약간 그게 바나나가 지금 걱정된다고 앰뷸런스 불러가지고 지금 지금 구급차 타고 갔습니다. 갑자기 쑥 가가지고 저희도 이거 뭐 찍지도 못했어요. 알려주지도 못하고. 와, 지금 좀 막 심한 건 아닌 것 같은데 바나나 성격에는 그거를 가봐야 된다고 해서 어우, 이거 참 걱정되기도 하고 놀랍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이 참. 바나나는 지금 어, 앰뷸런스 불러서 병원 가고 있고 계속 연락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 층에서 광성이, 로복, 과몽이랑 저 해서 당구치고 이제 벌칙주 말러 지금 혼자 올라왔습니다. 나만 자꾸 시켜서 이 씨발 나 음, 이상하네. 아무튼 말러 갈게요.
빨리 연지 너 위해서 빨리 풀 메이크업까지 하고 있어.
이렇게 보는데 개소는데
어? 빨리 일어나.
아, 저쪽
한 시야. 한 시 오 분까지 안 일어나면 진짜 덮칠 거야.
미쳤나봐.
빨리.
아,
사 분 남았어.
아,
사 분 오십 초 남았어.
아, 내려갔다.
자, 갑시다.
아,
밥 먹으러 갑시다.
나 메뉴 뭔데?
<laughs> 너가 원하는 거.
나 순대.
아, 닥쳐.
소면?
소미야.
아, 빨리.
아, 아, 씨발. 아, 계속 때려.
안 나고 있는 건데 뭘 때리냐 봐 이게.
아, 자꾸 맞죠.
야, 너 그거 안 마.
아, 미쳤나봐. 아, 나 바지 벗고 있어.
안 맞고 있는 거 알아.
아, 바지 벗고 있어.
안 맞고 있는 거 알아.
바지 벗고 있어. 아, 미쳤나봐. 너무 빠개.
아, 그러니까 니가 나라고.
아, 씨. 아,
안 되겠다. 그냥 체면 꼭 질적이다.
아, 미쳤나봐. 아씨.
분명인 줄 알았어.
아, 미쳤나봐.
아, 뭐, 머리 개웃기네.
자,
라면을 먹고 자, 힘나서 물놀이 하다가
물놀이를 하자고?
물놀이 또 해?
아, 저기.
아, 해.
아니, 그럴 거면 그냥 집에 가 임마.
물놀이 하다가 라면을 또 먹어.
아니, 바다는 가야 돼. 바다 왔잖아.
바다는 가야 돼.
음.
아, 네, 아.
일단 나가잖아? 괜찮아져.
아, 진짜 너 일어나면 또 괜찮아져. 샤워하지 더 괜찮아진다니까.
아, 그냥.
빨리 가자. 배고파.
그래, 여행 안 돼.
그래.
나도 졸려.
아이, 씨발, 저거 같이 같이 타야 돼? 나, 너, 너, 너 트렁크.
야, 나 어디 타라고? 야, 머도가 너가 앞에 타려는 거 아니니?
너나 씨발 똑같아 나랑.
연, 연지가, 연지가 앞에 타래. 오, 매너.
아, 남의 타는데.
뭐 했어?
나, 나는 왜 안 해?
뭐 했어?
발에다가 흙 묻혔어.
아, 매너.
아, 야, 야, 낑긴다.
아, 개좁아.
아, 야, 낑겨, 낑겨.
아, 개좁아.
<laughs> 나 궁뎅이 안
아니, 로복 테슬라 X를 샀어야지, 이럴 거 대비해서.
미안하다. 일억, 일억이 없었다.
아이씨.
아니, 내가 개좁다니까 지금. 나 자세 봐봐. 양쪽에 덩어리들 있어.
아, 얼마나 좋아, 어?
어우, 보기 좋은 쓰리샷이네.
아니, 개좁아.
그러니까, 어.
저거 그냥 인터넷도 되고 다 돼.
문 열었냐?
어떻게 나너?
나 아닌데?
아, 둘이, 둘 때문에 안 다치잖아, 이게 차가.
아니, 문이. 야, 정말 날씨가 정말 오진다요. 지금 로복의 자율주행 모드로 운전 중인데 테슬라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laughs> 아니라네요. 예. 지금 보면 이렇게 뭐 식당도 많고요. 저희 명태탕 먹으러 가요.
명태탕 아니야.
거짓말하지 마세요.
뭐죠?
칼국수, 칼국수.
뭐 먹으러 가는 거야?
그 개맛없는 칼국수, 칼국수 먹으러 가요.
칼국수 안 좋아하는 사람.
저요. 아니 뭐, 뭐 이상한 소리.
아니, 나, 나 이거 있어. 젓가락.
아, 들을 줄 아나요?
젓가락.
그거 진수 줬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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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드시러 오신?
알겠냐고, 자식아.
나 왜 맞았어?
<laughs> 뭐라 하면서 때린 거야?
알겠냐고.
알겠냐고 자식아 하면서 맞았어. 나 왜 맞았어?
뭘, 뭐 드시러 오셨어요?
아, 저는 여기 저는 라면 먹으러 왔는데 뽕머리 몸을 주네요. <laughs>